안녕하세요. 인생이 모자 코치 독서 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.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그 마흔아홉 번째, 사서 쌓아두어도 좋으니 책을 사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독서나 강연, 디브이디를 통해 다른 사람의 지식과 사고방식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니 감사한 일입니다. 둘째, 사람과의 만남과 마찬가지로 책과 세미나, 이벤트를 맞닥뜨린 순간 바로 만나야 할 최고의 순간입니다. 셋째, 당분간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도 사서 쌓아두면 그 순간부터 잠재적인 힘이 됩니다. 책은 자신을 만들어주는 세포가 됩니다. 한 사람의 지혜와 지식은 별것 아니지만 독서나 강연, 디브이디를 통해 다른 사람의 지식과 사고방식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? 사람과의 만남도 마찬가지로 책과의 만남, 세미나, 이벤트도 맞닥뜨린 순간이 바로 만나야 할 최고의 타이밍인 것입니다. 그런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 당분간 읽을 시간이 없어서 사서 그대로 쌓아놓는다 할지라도 자신에게 들어온 책은 그 순간부터 잠재적인 힘이 됩니다. 책은 자신을 만들어주는 세포입니다. 이 책의 저자인 이노우에 히로유키 씨는 저는 독서량도 많고 좋다고 생각하는 책은 읽을 시간이 있는지 고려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적극 구매해 둔답니다. 책이나 디브이디도 일기일회입니다. 만남의 순간을 놓쳐버리면 나중에 서점에 가더라도 이미 진열이 끝나버린 경우도 많고 또 그대로 잊어버리는 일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. 그는 요즘 운명학을 공부하고 있답니다. 어느 책을 통해 일본에서 인간과학을 연구한 하세가와 히로카즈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, 그가 쓴 책은 이미 절판되어서 어디서도 구할 수 없었지요. 저자의 연락처를 알아내 연락해 봤더니 이미 고인이 되었다고 합니다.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미망인에게 연락한 결과 모든 저서를 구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. 그런 책 한 페이지 한 페이지가 마치 세포가 된 것처럼 지금의 저 자신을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은 사랑입니다.